자, 이번에 대무역 이벤트 시작을 했습니다. 자, 제가 이번 영상을 찍는 이유는 대무역 시작과 함께 여러분들 이거 보상 때문에 무조건 이거 다 선적해서 출항하시는 분 있을 거예요. 근데 이거 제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50번 채우고 나서 출항이 안 되면은 달라지겠지만 중요한 건 50번 채우고 나서도 이게 무한 출항이 됩니다. 그 말뜻은 뭐냐면 마지막 남은 시간까지 특별 대무역 선호 물품을 커트라인 마지막 남은 시점까지 바로바로 실어서 보내면 한 번에 점수를 올릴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초반부터 여기서 달리는 거는 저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고, 그 이유는 뭐냐, 여러분들 보내봤자 1회 출항당 보상 10만 코인밖에 안 됩니다. 아시다시피 이거 소원나무에서 보내면 왕국 경험치랑 코인 얻는 거 훨씬 더 이득이고, 여기서 보낸다고 해서 보상 얻는 거밖에 없고, 그렇다고 해서 소원나무에서 거래한다고 해서 점수가 안 오르냐, 그것도 아니에요. 대무역 점수 오르는 건 그대로 오릅니다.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보상 자체가 나쁘진 않거든요. 랭킹 보상 빗도라서 제가 볼 땐 1% 안에 들고 또는 여러분들이 만족하는 이 칭호를 얻는 시점까지는 보상 받는 건 전 좋다고 봅니다. 최대한 특별 대무역 선호 물품은 이 끝난 시점까지 방어적으로 쓰지 말고 모아두세요. 이게 제가 볼 때 바뀔지 안 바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볼 때 안 바뀔 것 같은데, 이 물품들을 최대한 사용하지 않고 모으는 걸로 가고, 그래 놓고 일단 뭐 여기 이걸로 지금 막 점수 올려놓는 거 나중에 해도 돼요. 지금 당장 하는 거는 딱히 의미가 크진 않아요. 왜냐, 주말에 여러분들 20% 보상 받고 일단 코인이 뭐 몇십억이 많거나 이런 분들은 상관없습니다. 아, 나는 재고가 너무 넘쳐나고 랭커가 정말 되고 싶다, 그런 분들한테 지금 이 영상이 해당되진 않아요. 제가 말하는 건 정말 효율적으로 해야 되고 재고가 정말 많지 않고 넘쳐나지 않는 분들은 그렇게 하면 손해라는 뜻입니다. 이거를 지금 당장에 지금 쏟아붓고 이러는 건 의미가 없어요. 그런 분들 코인도 부족한데 당장에 저기다 냅다 다 들이부으면 이득 볼 게 없습니다. 왕국 경험치도 중요하고 코인도 중요하고 재고 자체도 생산도 무과금러분들은 과금러분들에 비해서 이런 과금 패키지에서 얻는 재료 생산품 생산시간 가속 패키지 이런 거 없기 때문에 최대한 효율적으로 사용해야 돼요. 경쟁에서 이길 수가 없어요, 웬만해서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 입장에선 주말에 최대한 소원나무 코인 벌면서 방어적으로 이런 거는 조금 아껴뒀다가 눈치 보고 여러분들이 1% 안에 드실 생각이 있다면 커트라인 보고 나중에 쏟아붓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지금 당장 하지 마시고.
물론 이 보상을 저는 지금 당장 받아야 되겠다, 자, 그런 분들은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이거 커트라인만 살짝 넘겨가지고 출항하세요. 횟수만 채우기. 이걸 꽉꽉 채워서 보낼 필요가 저는 없다고 생각은 해요. 왜냐? 횟수를 여러분들 지금 많이 채우나 적게 채우나 점수를 어차피 나중에 얻는 거는 똑같아요. 굳이 지금 여러분들이 전력 질주를 초반부터 할 이유가 없습니다. 제 생각에는. 창고가 터질라 그래요. 그럼 적당히 하시고 주말에 소원나무로 코인 벌고 점수 올려라. 저도 지금 재고 자체 쏟아 부을 수 있습니다. 상황 자체는 많이 모아놨어요. 근데 당장에 끝나는 레이스가 아니에요. 주말에 코인 더 주는 상황이 있는데 굳이 지금 달릴 필요가 있나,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특히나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지금 보면 이 선호 물품에 대해서 일반 생산품 중에 선호 물품은 이게 2배 점수 처리가 됩니다. 그 말뜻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 남은 기간 동안에 이거를 집중적으로 생산을 해가지고 막판에 얘를 쏟아 부어가지고 점수 뻥튀기를 하면은 어떻게든 간에 커트라인 안에 들 수 있다는 말이에요. 그 말뜻을 여러분들이 이해했다면은 제가 추천하는 건 정말 나는 1등 뭐 정말 랭커에 욕심 있지 않는 한 이 퍼센트에 살짝 걸쳐서 안에 들어오는 걸 추천드리지 완전 진짜 깊숙이 들어가는 거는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왜냐? 그 투자 대비 보상이 저는 그렇게 만족스럽게 좋다고는 생각 안 합니다. 칭호도 이게 다른 칭호가 아니라 똑같은 칭호예요. 여러분들이 판단하에 그거는 하시면 될 것 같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요 커트라인만 넘겨서 빨리 보상 받고 싶으신 분들은 50회만 살짝 채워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챙겨 놓으세요. 그리고 남은 기간 동안에 여기 선호 물품 점수 2배로 주는 것만 집중 생산하세요. 그러면 이제 끝나가는 마감 시간 안에 선호 물품은 2배의 점수를 주니까 막판 스파트로 이게 출항은 제한이 없어요. 개수가. 거기에 물품을 마지막에 몰빵을 해서 한순간에 소원나무는 여러분들이 몰빵하기에는 제한이 있습니다. 이게 뭐 갱신하기 제한, 시간 제한도 있고. 하지만 얘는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하면 충분히 막판 대역전할 수 있다고 보거든요. 주말에는 재고를 20% 더 받는 선에서 최대한 코인벌이를 해라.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과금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거 50% 또 패키지로 팝니다. 이거 보니까 앞으로 매번 업데이트 때마다 패키지가 계속 나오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과금러분들은 생산 쪽에서 메리트가 있으니까 버프 챙겨서 보시면 재료와 생산품 시간 가서 요거 버프 챙길 수 있다는 점.
자, 그리고 또 하나는 대무역 하시는 분들, 킹덤패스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유리할 수 있는 거는 선착장 하나 더 있다는 점에서는 유리할 수 있다고는 보지만 크게 메리트 있는 건 아니에요. 왜냐? 말씀드렸듯이 재고 많이 쌓아서 특별대무역 여기 선호 물품 요거 많이 모은 다음에 원기옥 한 다음에 그냥 출항이었다가 냅다 그냥 하면 그냥 점수 몰빵으로 처리되면은 폭발적으로 점수 늘어나지 않을까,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대무역 있다고 제발 영혼을 털어가지고 다 생산 깨트리지 마세요. 간혹 보면 대무역 이벤트에 그냥 영끌해가지고 싹 다 재고 다 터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 결과 열차 멈추고 소원나무 다 그냥 파탄나서 일일 퀘스트조차 힘들어지시는 분 있어요. 그렇게까지 무리하게 할 필요 없습니다. 그 적당선은 도대체 어느 정도냐면, 여러분들이 재고는 곰젤리 열차는 항상 무슨 일이 있어도 잘 돌아갈 정도의 재고는 마련되어 있어야 됩니다. 각 품목당 진짜 최소 30개 이상은, 30개도 힘들면 10개 이상이라도. 아, 그리고 이번에 이것도 정말 중요한데, 여러분들 코인 교환소 평소에는 여기서 구매하는 거 10개 미만만 제가 사라고 했는데, 이번에 대무역 기간에는 특별하게 여기 나온 특별 선호 물품 있죠, 이건 무조건 구매해야 됩니다. 아무튼 대무역 관련해서는 이번에 뭐 생각보다 보상이 별로 저는 개인적으로 좋진 않다고 봐서 참고해 보시고 궁금한 점은 댓글에 남겨주세요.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